제7장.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힘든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의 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 종은 저녁꾼을 몹시 바라고 품꾼은 그의 삯을 기다리나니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구나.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나 일어날까, 언제나 밤이 갈까 하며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하는구나. 내 살에는 구더기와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졌고 내 피부는 굳어졌다가 터지는구나. 나의 날은 베틀의 북보다 빠르니 희망 없이 보내는구나. 내 생명이 한낱 바람 같음을 생각하옵소서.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이다. 나를 본 자의 눈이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고 주의 눈이 나를 향하실지라도 내가 잊지 아니하리이다. 구름이 사라져 없어짐 같이 스올로 내려가는 자는 다시 올라오지 못할 것이오니 그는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겠고 자기 처소도 다시 그를 알지 못하리다. 그런즉 내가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의 아픔 때문에 말하며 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불평하리이다. 내가 바다니이까, 바다 괴물이니까 주께서 어찌하여 나를 지키시나이까. 혹시 내가 말하기를 내 잠자리가 나를 위로하고 내 침상이 내 수심을 풀리라 할 때에 주께서 꿈으로 나를 놀라게 하시고 환상으로 나를 두렵게 하시나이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뼈를 깎는 고통을 겪느니 차라리 숨이 막히는 것과 죽는 것을 택하리이다. 내가 생명을 싫어하고 영원히 살기를 원하지 아니하오니 나를 놓으소서. 내 날은 헛것이니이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주께서 내게서 눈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며 내가 침을 삼킬 동안도 나를 놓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리이까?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여, 내가 범죄하였던들 주께 무슨 해가 되오리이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내 허물을 사하여 주지 아니하시며 내 죄악을 제거하여 버리지 아니하시나이까? 내가 이제 흙에 누우리니 주께서 나를 애써 찾으실지라도 내가 남아있지 아니하리이다.
할렐루야. 오늘 11월 10일 금요일 아침 묵상 말씀은 욥기서 7장 말씀을 통해서 죽음을 찾는 욥이라는 말씀으로 하나님 은혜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욥은 극심한 고통으로 인해서 죽음을 찾는 충동을 느꼈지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자기의 고통을 토로하게 되므로 이 고통을 극복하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욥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하지만 오늘 본문 욥기 7장 말씀에서는 욥이 극심한 고통으로 인해서 죽음에 대한 충동까지 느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왜 욥이 죽고 싶은 충동을 느꼈을까요? 그리고 욥은 어떻게 그 고통을 극복하게 되었을까요? 욥은 7장 1절 말씀에 보니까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힘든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자기가 겪고 있는 고통을 욥은 마치 힘든 노동과 같다고 표현을 합니다. 하루하루가 고통스럽고 지루한 모습입니다. 또 7장 4절에 보시면 욥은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나 일어날까, 언제나 밤이 갈까 하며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는구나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욥은 잠들지 못하고 하루 종일 육신의 질병으로 인한 고통 속에 시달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욥에게 있는 고통은 육체적인 고통과 정신적인 고통이었습니다. 7장 5절에 보니까 욥은 내 살에는 구더기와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지고 내 피부는 굳었다가 터지는구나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욥은 몸은 병으로 인해서 고통스러워요. 또한 7장 6절에 보니까 욥은 나의 날은 베틀의 북보다 빠르니 희망 없이 보내는구나 라고 말합니다. 자기의 삶이 너무나도 빨리 지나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희망을 잃어버린 상태에 욥이 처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욥은 두 번째로 죽음을 찾는 행동을 합니다. 7장 7절에 보니까 욥은 내 생명이 한낱 바람 같음을 생각하소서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욥은 자신의 생명이 헛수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 이상 행복을 느끼지 못한다고 생각을 하죠. 또 7장 8절에 보시면 욥은 뭐라고 말하냐면 나를 본 자의 눈이 나를 다시 보지 못할 것이고 주의 눈이 나를 향하실지라도 내가 잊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욥은 이제 죽게 되면 자신을 아무도 기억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죽음을 통해서 그는 고통을 벗어나고자 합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결국 스스로 죽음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욥은 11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하는데요. 11절을 보세요. 그런즉 내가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의 아픔 때문에 말하며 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불평하리이다. 아멘. 그러니까 욥은 불평을 해도 누구 앞에서 불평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합니다. 그러니까 한숨을 쉬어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쉬어야지 결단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욥은 자기의 고통을 토로하기 시작하고 하나님께서 나의 상황과 형편을 살펴주시기를, 굽어 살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욥의 고통을 이해하시고 자신을 도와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욥의 고통의 모습을 통해서 또 극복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 삶에 어떻게 하면 적용할 수 있을까요? 사실 욥과 같은 모습, 고통을 또 죽음을 찾는 모습은 우리에게 익숙한 모습입니다. 누구나 살아가면서 어려움을 느끼고 고통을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는 욥처럼 스스로 죽음을 찾고 행동으로 옮기고 싶은 충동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런데 욥이 보여준 것처럼 절망의 상황 순간에도 우리가 결단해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발걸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통을 이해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실 것이라고 믿고 확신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붙잡을 때 여러분, 우리는 고통을 이겨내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욥은 고통한 극심 속에서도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하나님께 나아가서 자기의 고통을 토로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합니다. 그 결과 욥은 죽음을 찾다가 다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고통을 극복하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끝까지 욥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또 내 인생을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포기하지 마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어렵고 힘든 순간을 마주할 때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주의 보좌를 붙잡고 기도하는 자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때 우리는 고통을 이겨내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믿음으로 우리 욥기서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기로 다짐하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